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 오전 9시 59분 막 지나고 있고요. 자, 지금 수능 날려가지고 10시 개장입니다. 자, 11월 14일, 11월 14일. 자, 오늘의 시초가 종목 하이젠 R&M, 그 다음에 3빌리언, 셀리드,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 펩트론, 이렇게 해가지고 오전 9시 58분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리스트 만들어 놨고, 이거 잠시 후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루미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처음에 오늘의 시초가 매매, 오늘은 네 종목 이렇게 드려봤고, 자, 이 부분 결과 이따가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까 시초가 매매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여러분들 매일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자, 끝까지 영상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루미르 같은 경우에는 자, 18.25% 지금 상승 중인데 현재 시각 오후 2시입니다. 오후 2시. 자, 제가 과거에 며칠 전이죠. 며칠 전에 여기에서 갭 상승으로 이게 크게 뛴 다음에 위에서 놀고 있는데, 자, 어제랑 그저께 무슨 일이 있었죠? 자, 무슨 일이 있었냐? 그냥 지수가 박살이 났습니다. 박살. 지수가 박살이 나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K 주식시장, 이 K 주식시장에 지금 말이 꼴이 말이 아닙니다. 지금 거의 뭐 이거는 뭐 쓰레기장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계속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떠한 백약이 무효하다. 백약이 무효한, 자, 그런 상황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개별 종목에 관련돼 가지고 설명을 듣고 하는 것도 좋지만은 결국에 주식을 여러분들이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주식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식을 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 어떤 흐름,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것도 같이 함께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들, 자, 이런 것들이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좀 잠깐 좀 이렇게 지수 상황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이거 지금 코스피 차트거든요. 코스피 차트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제 대비해서 조금 올라오긴 했지만, 자, 최근에 미친 듯한 급락을 또 보여주면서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지금 계속해서 추세 하락 이어가고 있는데, 뭐 아예 그냥 벽에 막혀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막히면은 떨어지고 급락하고 계속 이런 흐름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이런 이슈들은 지금 여기에서 다 풀기에는 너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고, 기본적으로 지금 외국인 자금, 외국인 자본이 지금 들어오지 않고 있고, 거래 대금 자체가 지금 씨가 마르고 있어요. 지금 내국인들도 좀 많이 이탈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떠한 이 한국 이 메리트가 없다. 자, 메리트가 없고, 기본적으로 지금 전쟁, 자, 전쟁 국가보다도 우리는 수익률이 낮다. 자, 이런 모습. 자, 굉장히 굉장히 거지 같고 정말 이 속에서 정말 이 쌍욕이 나오는 정말 이 추접스러운 이런 한국 K 주식을 지금 우리는 맞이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모두가 이 공포에 질려 있는 건지 아니면 뭐 그냥 다 체념을 한 건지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건 맞아요. 안 좋은 건 맞는데 결국에는 언제나 그랬어요. 역사적으로 언제나 그랬어요. 크게 안 좋아지고 모두가 공포에 질리고 모두가 떠날 때, 자, 피가 낭자할 때 밑에서 결국에는 반등이 나온다. 이거는 거의 100% 확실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한 달 반 전부터, 자, 한 달 반 전부터 제가 한 게 뭐예요? 자, 계속해서 제가 시초가 매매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참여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의 계좌가 지금 계속해서 마이너스고 지금 안 좋은 종목들이 계속 늘어난다. 그러면은 매일매일 수익을 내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를 어떤 살리거나 아니면 뭐 복구를 하거나 뭐 만회를 하거나, 자, 이런 식으로 해칭할 수단을 반드시 강구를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가 단기적으로는 매일매일 시초가 매매를 진행을 한다. 자, 두 번째는 뭐다? 지금 주도 섹터로 가야 된다. 주도 섹터로 가서 우리는 주도주에서 놀아야 된다. 그러니까 rebalancing을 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다 말씀드릴 겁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시초가 참여하실 거면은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트럼프 당선 이슈 관련해가지고 제가 핵심 자료 만든 거, 자, 이거 여러분들 많이들 받아 가셨는데 아직도 안 받아 가신 분들 완전히 알짜배기로 연말까지 여러분들 수혜를 받을 수혜 섹터라든지 아니면은 주도주들, 자, 이런 거 싹 다 뽑아놨다 그랬습니다. 자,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이런 돈을 벌 수 있는 장에서 놀아야지, 어떤 똥통이라든지 어떤 이런 쓰레기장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놀면은 돈을 못 버는 장세예요 지금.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개별 종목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어떤 큰 흐름과 큰 시황, 자, 이 돈의 수급의 흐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포착할 수 있어야 된다. 못 하시겠으면 제가 다 도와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작하실게요. 자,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 제가 이거 뭐라 그랬나요? 루미르. 자, 이거는 제가 여기서 갭 상승하고 갭을 상승했기 때문에, 자, 우리가 갭이라는 거, 갭 상승이 있고 갭 하락이 있다 그랬잖아요. 갭 상승이 지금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가 이제 갭 상승인데 갭 하락이건 상승이건 마찬가지예요. 갭을 상승하게 되면은 올라갔다가 바로 치고 올라가지 못하면은 이거를 메꾸기 위해서 다시 내려오려는 습성이 있다. 이거는 특징이에요. 특징. 주식의 특징. 이건 거의 한 80% 이상, 80에서 90% 이상 이 정도 갭을 메꾸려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 어제 지수가 폭락을 했기 때문에 그저께랑 이거를 빌미로 이렇게 쭉 내려버립니다. 자, 그러고 나서 딱 갭 메꾸고 나서 이렇게 바로 급반등을 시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주식이, 자, 종목이 좋아야 돼. 종목이 좋으면은 갭만 딱 메꾸고 바로 반등시키거든요. 종목이 형편없으면은 그대로 그냥 꼬라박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왜 좋다 그랬어요? 기본적으로 테마, 기본적으로 주식 종목이 올라가려면은 재료가 좋아야 된다. 재료가. 테마죠, 테마.
어떠한 이 주도 섹터, 이게 좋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요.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자료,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이 받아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여기에서 주도 섹터, 그 다음에 주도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올해 여기에서 놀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영상 후반부에 자, 지금 얘기하면 너무 영상도 길어지고 여러분들이 중요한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죠? 뭘 아시냐? 자, 제가 이거 자료 만들어 놓은 거 아실 분들은 다 아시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이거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자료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종목들, 주도 섹터의 주도주들 다 뽑아가지고 온 거예요. 지금 다 뽑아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받아가지고 공부하기 싫다? 그러면은 주도주 종목이라도 보시라고 했어요. 자, 그럼 결국에는 오늘도 이 종목은 수급을 받아가지고 쭉 올라가는데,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인공위성, 자, 인공위성 이쪽이잖아요. 인공위성 기술력, 자, 세계 최고의 기술력입니다. 해상도를 세계 최고에서 가장 높은 수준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러면 지금 이것도 결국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주도주, 주도 섹터, 트럼프 수혜주, 그리고 짝짝꿍이 잘 막는 일론 머스크. 이게 완전히 지금 아예 그냥 이 미국 정부로 끌어들여가지고 핵심 인사로 앉혔죠. 지금 아예 그냥 이 AI라든지 어떠한 첨단, 인공 위성, 우주, 자, 이쪽, 그 다음에 방산 이쪽, 완전히 한꺼번에 뽕을 뽑겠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특히나 이제 우주 섹터, 우주 항공산업은 완전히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이 들어오고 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여기 전 고점이 여기잖아요. 자, 전 고점이 일단 종가상으로는 이 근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단기적으로 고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15,000원, 14,000원에서 15,000원 이 라인이 단기 저항이 될 거예요. 단기 저항이 될 건데 어쨌든 여기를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쌍바닥 이렇게 만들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겠다라는 거. 자, 이 부분은 말씀드리고, 자, 이제 여러분들, 자, 트럼프가요. 야, 이제 당선됐어. 이제 당선됐고, 그리고 우리 국내에서도 국내 정책적으로 이 우주산업 이거를 계속해서 키우려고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는 이거는 계속해서 수혜를 계속 장기적으로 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혜만 받는다고 가는 게 아니고 실적이 뒷받침돼요. 실적. 자, 실적이 뒷받침되어야 된다. 그런데 이 종목 제가 말씀드렸죠. 2024년 지금 여기 추정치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데 25년, 26년 가파르게 성장 예상이 되어 있다라는 거. 자, 이 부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뭘 말씀드렸냐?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실적이 좋으면 올라갈 수 있는 이 원동력이 되는 게 바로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한 번씩 이렇게 매집하려고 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재료, 어떤 테마적인 거, 자, 이런 거고, 결국 우상향을 꾸준히, 자, 꾸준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은 실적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거 제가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린다라고 그렇게 누누이 말씀드렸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루미르라고 반드시 전송을 해 주셔야 제가 계속해서 타점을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거죠. 여러분들이 매집 가격대, 매집을 할 수 있는 가격대를 제시한다. 목표가를 제시한다. 1차부터 3차까지. 모든 것은 다 안전하게, 자, 안전제일, 안전하게 분할로 진행이 되어야 한다. 최저점에서 잡아서 최고점에서 모든 물량을 판다. 말도 안 되는 매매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일정 정보 지금 이미 11월 중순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일정 정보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정을 알고 매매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하는 것 천지 차이라고 누누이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유료 회원 전용, 당연히 유료 회원 전용이지만, 자, 의지가 있으신 분들, 자, 여러분들에게도 010-5745-8984번으로 루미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세트로 공유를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PC로 보시는 분들은 자, 지금 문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따가는 여러분들 절대 안 하신다. 자, 010-5745-8984번으로 루미르라고 전송해 주시고요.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영상 밑에 제목 있잖아요. 제목 밑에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여러분들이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뭐가 나온다? 자, 이런 설명이 나옵니다. 설명. 자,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설명이 나오는데, 자, 맨 위에 있는 거, 자, 이 노란색 이거 여러분들 링크 딱 클릭하시면은 바로 여러분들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거기에서 간편하게 이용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건 어떤 시기가 있는 거예요. 시기별로 빅 이벤트가 있고 어느 시기냐에 따라서 주도 섹터가 있는 거예요. 주도 섹터가 있고 주도주가 있는 건데, 여러분들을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똥통 아니면 뭔데 쓰레기장, 자, 이런 섹터에서 놀고 계신다? 반드시 여러분들 이쪽으로 갈아타셔야 된다라는 거. 황금들이 묻혀져 있는 이런 곳으로 여러분들이 갈아타셔야 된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이렇게 하셔야 되고, 이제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일 수익을 내고자 하신다면 지금 수급 포착, 자, 수급을 포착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지금은 하락장이에요. 지금 하락장이고 굉장히 안 좋은 장이기 때문에 수급이 어느 쪽으로 쏠리는지 바로바로 포착을 해가지고 가장 거래량이 활발할 때 우리는 매매를 하고 딱 빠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 매매 이거 말씀드리겠지만은, 자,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같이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인증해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부분도 지금 이제 오늘의 시초가 매매, 자, 이거 인증, 자, 오늘은 어떤 대박 수익이 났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자료 반드시 여러분들이 올 연말까지 숙지를 하면서 주도 섹터에서 놀아야 되는 거, 이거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아직까지 우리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펩트론 보겠습니다. 자, 11월 14일, 자, 현재 시각, 자, 분봉상으로 보여드리면 현재 시각 11시 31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4%, 시가 4% 시작해서 13%까지, 자, 9%, 자, 9% 수익 구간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셀리드 보겠습니다. 셀리드. 자, 두 번째 종목 셀리드, 자, 시가 6%, 6.8% 시작해서 고가 23%까지 몇 프로요? 그러면 17%인가요? 17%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하이젠 R&M 보겠습니다. 하이젠 R&M, 자, 5% 시작해가지고 14%까지 9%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자, 3빌리언 오늘 상장주, 자, 3%, 시가 3% 시작해가지고 고가 20%, 지금 17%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자, 이렇게 네 종목, 자, 네 종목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 11월, 자, 11월 오늘, 자, 오늘 11월 14일, 11월 14일 이렇게 네 종목 이런 식으로 최신화를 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권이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 이거 이 내역들을 어디서 확인하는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계속해서 약속드린 대로 시초가 매매 이거 계속해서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시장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굉장히 거지 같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반드시 여러분들 수급을 믿어야 된다. 돈의 흐름, 이 돈만 믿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 부분 계속해서 지금 시기에 맞는 매매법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제가 매일매일, 매일, 자, 매일은 아니고 거의 매일, 거의 매일 진행을 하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여러분들 거의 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 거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확인한다? 어디서 확인하고 제가 그동안 드린 내역들, 자, 이런 거 라이브로 정확히 다 영상을 찍어가지고 증거로 남기고 있다. 어디에다가? 제 개인 채널에다가. 자, 이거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제 개인 채널은 뭐라고요? 이렇게 푸근한 주식, 푸근한 정실장 이렇게 돼 있는 거, 제 개인 채널 이런 식으로 대박 수익 확인, 자, 이런 식으로 그날 그날 시초가 매매 한 거 다 증거 영상 남겨가지고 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제 개인 채널은 여러분들 어떻게 쉽게 들어갈 수 있느냐? 자, 이런 식으로 밑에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제목 밑에 더보기 이렇게 있으면 이거 여러분들이 클릭하시면 이렇게 형형색색 알록달록, 자, 사탕 같은 게 이렇게 나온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세 번째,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 초록색이요. 초록색 여기 링크 딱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타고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트럼프 당선 이후에 연말까지, 자, 연말까지 여러분들 지금 주도 섹터, 주도주, 자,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이 진짜 도저히 답이 안 보이는 이 국내 증시에서 결국 돈이 몰리는 이곳은 굉장히 한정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굉장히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돈을 벌 수 있는 이 물에서 놀아야 된다. 아시겠죠? 제가 그래서 그 수혜가 되는 섹터 이런 거, 그 다음에 수혜주들, 후발주자, 그 다음에 환율 급등 이런 거에 대한 수혜주, 자, 종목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분들 섹터, 수혜를 받는 섹터 이런 것까지 총정리, 종합적으로 총정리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010-5745-8984번으로 자, 문자로 자료 두 글자 이거 남겨주시면은 이거 일괄적으로 지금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자, 매일매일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이거의 가장 큰 메리트는 뭐다? 여러분들이 어디 어디 찾아다닐 필요가 없다. 그냥 싹 다 총정리가 되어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파일이 다 있고, 이거에 관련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일부 열어가지고 다 실제로 있는 파일이라는 거 제가 확인시켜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자, 딱 몇 분, 자, 몇 분밖에 안 걸려요. 몇 분밖에. 자, 여러분들이 1.5배속에서 한 2배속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이라도 하고, 여러분들 시간 없으신 분들은 자, 번호 5745-8984번으로 자, 자료라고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되니까 이 자료 받으셔가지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연말까지 주도 섹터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공부를 하시고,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모아갈 수 있는 종목 다 넣어놨으니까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제가 시초가 매매 이걸로 매일 수익 내드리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자, 항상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셔라. 그냥 보고 판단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010-574-8984 마찬가지 번호 똑같고 참여. 자, 시초가 매매 매일매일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 제가 다 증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 자료 이거에 관련해 가지고 몇 분 정도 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파일 4개가 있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아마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2개 정도가 될 것 같아 가지고요. 환율 급등에 대한 그런 수혜주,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수혜주 이렇게 해가지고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거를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굉장히 자료가 많은데 여러분들 어차피 안 읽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딱 6페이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6페이지. 자, 이 환율 급등 수혜주 관련한 자료는 6페이지로 요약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트럼프 관련 수혜주는 이거는 좀 자료가 많고 사진 자료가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11페이지 정도 됩니다. 11페이지 정도 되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제가 이 자료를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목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목차가 이런 식으로 제가 섹터별로 어떠한 수혜를 받을 것인가 이거를 제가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 환율 급등 이 관련해 가지고 수혜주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역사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다 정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마지막 페이지에 있습니다. 두 개 다. 그래서 이 글이 많은데, 글이 많은 거 이런 거 여러분들 읽으실지 모르겠는데 읽으시면 정말 좋습니다. 읽으시면 정말 좋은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마지막 페이지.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거를, 자, 지금은 제가 여기서 당연히 종목명 이렇게 가릴 수밖에 없고요. 가릴 수밖에 없고, 자, 환율 강달러 수혜주 해가지고 top 10 이렇게 10개 뽑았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강력했던, 항상 언급이 되었던 이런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어떤 차트가 S급인 종목들, 그 다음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적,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 자, 다양하게 여러분들한테 근거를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거를 받아서 연말에 반드시 이걸 활용을 하셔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트럼프 이 관련 수혜주도 마지막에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에 트럼프 당선 수혜주 총정리해가지고 최종 버전으로 제가 밤새도록 골랐습니다. 이렇게 골라가지고 이거는 물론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고, 뭔가 더 좋은 종목이 있다 그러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변수가 생겼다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정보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보 공유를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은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자, 이 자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이거 밤새도록 계속 만들었고, 진짜 어디 뭐 짜집기 해가지고 대충 만든 자료가 아니고 정말 저는 이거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확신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계좌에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필요하신 분들, 자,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자, 010-5745-8984번으로 자, 자료, 자, 자료라고 두 글자, 자, 받침도 없어요. 받침도 없는 두 글자, 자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